4번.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. 지금 연립방정식이 2x 플러스 y는 1. 첫 번째 방정식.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는 a. 두 번째. by 플러스 z는 3. 세 번째. 이렇게 있는데 얘가 해가 무수히 많대. 봐라. 여기에 x, y에 관한 식이고 여기도 x, y, z가 있네. 근데 여기는 y, z에 관한 식이네. 그럼 이 두 식을 x를 없애버리면 y, z에 관한 식이 하나 나오겠지. 자, 1번 식하고 2번 식에서 1번 식에서 2번 식을 빼보자. 빼서 정리하면 뭐야? 여기서 이거 빼면 2y 플러스 z는 1-a 이렇게 된다. 그렇지? 이제 여기 3번 식하고 얘를 4번 식이라고 해보면 3번식하고 4번식을 연립해서 정리를 해봐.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니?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풀었을 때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2분의 b와 1분의 1과 1-a분의 3이 같아야 돼. 세 개가 모두. 그렇지? 얘가 1이니까 2분의 b가 1이니까 b 얼마? 2가 돼야 되겠지? 얘가 3분의 3이 돼야 되니까 얘가 3이 돼야 돼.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2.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야 돼. 그래서 두 개 더하면 a 더하기 b는 0 이렇게 돼.